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빵꾸부부입니다. 찡!
찡! 방금 백두대간 접수처 가서 배번표를 받아왔습니다.
내 배번표는 어디 갔냐?
<laughs>
여기 있구나.
빤댕이 몇 번이에요?
나는 2031. 너희 몇 번이야?
저는 2209번.
2209번. 오늘 우리는 제일 하이라이트인 K스포 백두대간 그란폰도에 나왔습니다.
네. <laughs> 아니, 거리 몇마다 어필 시작하고 이런 거를 손으로 적어가지고 자전거에 붙였는데 접수하니까 이렇게 생긴 스티커를 줘요. 그냥 붙이면 되는 거였어.
<coughs> 아, 날씨가 오늘 조금 춥네요.
네.
우리가 손이 지금 좀 너무 시려운 느낌인데 또 달리다 보면은 괜찮으시겠죠?
손이 너무 시려. 맞아. 장갑은 안 끼는 걸로. 상품 먼저 보여줘야지. 홍삼!
이거 이제 땀바지
아, 헤어밴드.
머리끈.
그 다음에 오, 케이스가 너무 예쁜 캄파놀로. 뭐 들었을까? 텀블러?
몰라? 수건
오!
봤어 방금.
<laughs> 오, 수건!
오,
괜찮은데? 야, 이거 예쁘다.
오호.
야, 근데 이거 약간
이거 수건으로 쓰기에는 좀 아까운데?
근데 이거 뭔가 약간 사이즈가 그 욕실 바닥에 발매트.
아니야. 땀. 머리 이게 실내 사이클 할 때, 저 뭐야, 인도어 할 때 머리에다가 묶으라고 좀 긴 거 주셨네.
아, 그러네. 기네.
두 건 쓰라고, 두 건.
아, 맞네, 맞네. 오.
있어 보인다.
이거 되게 괜찮은데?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. 좋다, 좋다, 좋다.
이거 쓸 수 있을까? 나는 땀이 워낙 많아가지고 이거 써도 그냥 줄줄 흐르던데.
내가 쓸게.
그래, 너가 써라.
<laughs> 오늘 저의 목표는 1차 회수 말고 2차 회수 내기.
난 컷인.
화이팅. 저는 커팅을 할 자신이 없어서 최대한 늦게 회수를 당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잘할 수 있을까? 최근에 무릎 부상, 무릎 쪽 아파가지고 지금 약간 걱정이긴 한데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네요 또.
화이팅!
파이팅!
크로스!
크로스!
찡!
찡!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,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
5분 남았네요. 2시 55분. 중량이 106kg인데 104kg, 2kg. 회수가.